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우리 EM플러스 주주님들 주말 방송이고요. 지금 거래 정지가 됐죠. 자, 이후에 어떻게 움직일지 오늘 좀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면서 먼저 제가 항상 기본 이 한 주의 흐름을 체크해 드려야 되겠죠. 우선은 국내 증시 코스피, 코스닥, 코스피 200까지 조금 조정을 받았던 구간은 있었지만 다시금 올라가는 모멘텀이 형성이 됐죠. 자, 이 구간이 어떤 부분이냐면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 관세 폭탄의 전쟁이 90일에 이제 유예가 됐습니다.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좀 준비만 잘 하시고 올라가는 자리, 우리 EM플러스 여기서 거래 정지가 풀어질 이 모멘텀을 굉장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집중 있게 이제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우산업, 나스닥, S&P 500까지 전체적으로 다시금 이 조정을 받으면서 올라가면서 완벽하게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전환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은 좀 백기를 들었죠. 관세, 중국을 제외하고 다 이제 유예를 됐습니다. 지금 실시간 한 주에 핫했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래요. 지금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연일 상한가를 좀 기록하고 있고, 요거는 좀 당분간 지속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 좀 힘들었던 구간은 있지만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좀 수익도 만들어 보시길 바라면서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 탄핵이라는 안타까운 사실이 현실로 이루어졌죠. 하지만 지금이 오히려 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5년 만에 찾아오는 이 마지막 기회인데 중간에 벌써 찾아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미 조기 대선에 요동치는 정치 테마주, 올해 수익률이 1위에 등극하는 주식들이 나오고 있고, 전국이 요동치자 정치 테마주 우르르 수익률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탄핵의 조기 대선까지 주식판 수익률 1등은 정치 테마주. 지금 트럼프 대통령 관세 폭탄의 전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 테마주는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이러한 종목명을 찾아보기가 힘들고 수익률에 대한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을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이미 4월 1일 날 여러분들에게 오리엔트 전공도 안내를 드렸고, 4월 7일 진양화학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추천 이유까지 지금 제가 꾸준하게 수익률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3일 동안 90%, 2일 동안 60%, 지금 계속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종목들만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오리엔트 전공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 있어서 제가 안내드렸던 바로 4월 1일이죠. 정확하게 제가 미리 매일 일괄 발송을 해드리면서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자, 진양화학이죠. 진양화학도 여러분들 제가 방금 설명드린 90%의 수익, 연일 상한가 3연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진양화학 정보만 빠르게 캐치하고 준비만 하시면 큰 수익 만드는 거 지금이 완벽한 기회, 찬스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 안전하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이 종목명 그리고 분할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겠죠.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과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매일 무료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 같은 시간 아침 8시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7671-1651번 문자 테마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전체적인 증시가 좀 어려울 때 안타까운 탄핵이 발생을 했지만 결국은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우리는 이 수익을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많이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설정해 놓으시고 매일매일 브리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 거래 정지 빠르게 제가 이 확인을 해봐 드릴 텐데, 자, 우선은 이 사채원리금 미지급 발생을 했죠. 그러면서 지금 이 대규모 법인의 움직임에 있어가지고 요거를 정리하는 내용이 이미 담겨져서 나와 있습니다. 기한이익 상실의 조항에 따라서 감사 보고서 의견 거절로 인해 발행회사 기한이익이 상실됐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소각이 되면서 다시금 요게 4월 7일이에요. 미지급 발생일자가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자본잠식, 그러니까 실제로 올라가는 자리가 형성이 될 거고 이미 빠르게 주주총회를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이 구간이 어떤 부분이냐면 감사 보고서를 지연 제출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지금 외부 감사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요건 들어갈 거예요. 기정사실화하고 이게 거래재개 날짜가 굉장히 여러분들 핫한 이슈이기 때문에 실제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이 부분은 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나머지 내용적인 부분은 상상저축은행에서 준비했던 요 구간 의미 없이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구간에서는 일단은 제가 꾸준하게 브리핑에 대한 안내를 드릴 건데 외인의 보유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기본적으로 EM플러스는 4.63%의 외인의 보유 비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 거래 정지가 되는 종목들은 요게 1.5% 미만의 외인의 보유 비중을 갖고 있는 종목들이 거래 정지가 많이 되고, 실제로 지금 재상장에서 연일 상한가 기록하는 종목들 알고 계시죠? 제가 요거는 꾸준하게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안내를 드렸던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EM플러스 주주님들 제 영상 많이 시청하시고 준비하셨던 거 저 역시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데, 실제로 하방 압력을 많이 받은 건 사실이지만 여기서 빠져있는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자리가 이렇게 꾸준하게 형성이 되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료로 인해서 담아냈던 구간이 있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빌드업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나왔고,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소통방에서 꾸준하게 이 거래 정지 관련된 부분 안내를 드렸습니다. 지금 375억이죠. 자본 잠식의 구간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가지고 있는 재료에 대한 폭발력은 올라가는 자리 외인이 빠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는 여기처럼 다시 거래 재개가 되면 요 자리가 또 나올 거라는 거. 여기서 일단 차익 실현을 꾸준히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안타까운 구간인 건 분명하지만 우리가 좀 준비를 잘 하시고 맞춰 나가셔야 된다. 제가 그래서 영상을 좀 급하게 켰고요. 여러 말 드릴 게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누구보다 좀 빠르게 제가 안내를 드려야 돼요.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 EM 플러스가 올라가는 자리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지금 나머지 내용은 체크해 보시지 마시고 지금 요 구간 우리 EM 플러스가 거래 재개되는 날짜 제가 여러분들 요 구간에서 EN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 미리 조금 빠르게 정보 받아 들어오고 요거를 예측을 해서 나오는 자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있어서 제가 준비해서 꾸준하게 요 과정에 대해서 좀 중간중간 안내를 드릴 거니까 요 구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야 올라가는 자리에서 손실 리스크 빠르게 좀 준비를 하고 수익에 대한 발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화면에 010-7671-1651번 우리 EM 플러스로 아직 조금 힘들고 지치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준비해 놨습니다. 요 한 장의 리포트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 어떻게 내가 좀 앞으로 끌고 가야 되는지 멘탈적인 부분도 좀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요. 실제로 이 거래 재개 날짜가 찌라시성이긴 하지만 지금 증권맨들 저 역시 자산운용사이기 때문에 내용이 들어왔습니다. 이 내용을 안내를 드리고 요 가이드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보시면 되시겠죠? 화면에 제 개인 번호 010-7671-1651 남겨드렸으니까 이렇게 EN 두 글자 남겨주시고 준비해 보시는 시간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요, 여러분들 이렇게 문자 한 통이 아까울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 소중한 자산이 지금 휴지조각이 될 수 있는 이 상황이기 때문에 꼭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제가 여기에 우리 EM 플러스 주임도 벌써 700분이 넘게 실시간 브리핑 꾸준하게 드리고 있고 거기에 거래정지, 상장 폐지 관련된 내용적인 부분도 꾸준하게 안내드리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소통방도 빠르게 입장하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수가 있겠죠. 화면에 영상 클릭하신 내용분 이렇게 하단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죠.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소통방 주소 링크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시간 마련하시면서 제 영상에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거래 재개가 되고 그 후에도 여러분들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